자, 안녕하세요. 삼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든든한 투자 도움이죠. 자, 2026년도 각종 주도주 종목군들이 폭등 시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자, 드디어 저점을 다지고 세력이 입성한 종목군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삼성 디스플레이의 애플의 그 수혜주로 탄생한 OLED 관련주들이죠. 자, 2026년도 애플의 폴더블 아이폰 출시 일정을 앞두고 자, 주가를 띄우려는 세력들의 매수 자금들이 들어온 종목군들 지금부터 삼식이랑 정확하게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보시죠. 오늘 OLED 종목군들 어우 죄다 빨갛네요. 자, 파인엠텍이 대장으로 신고가 급등 시세를 보이고 있었는데, 자, 오늘 놀라웠던 것은 지난 고점이었죠. 상장 이후 최고점을 오늘 갱신을 했습니다. 갱신을 했다가 6%에서 마감을 했는데, 자, 이게 끝이 아니라는 증빙이 나오고 있어요. 외국인 기관계들이 오늘 상장 이후 신고가에서도 동시 순매수를 기록했습니다. 경고를 단 시점에서 추가적인 시세를 보여다 보면은, 자, 정지를 달기 때문에 기존 대장주였던 상승, 파인엠텍의 상승 흐름들이 낮아지는 구간들이었고, 대신에 어떤 종목이 올랐어요 오늘? 세경하이테크, 이녹스 첨단소재. 자, 이제 그러면 파인엠텍을 필두로 한 OLED 관련주들의 강세장이 나오고 있는 시점, 순환매 장세에 들어섰다는 겁니다. 그럼 삼성 디스플레이의 핵심 종목군들만 알고 있으시더라도 아직 오르지 않은 OLED 관련주들을 공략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사실 이 OLED 애플의 수혜주들, 자, 삼식이가 DS경제연구소 채널에서 세계 1위 애플 폴더블 아이폰 출시, 그리고 미국에서 애플의 2026년 폴더블 폰 출시 모멘텀으로 이제 삼성전자와 애플의 수혜를 받는 종목군들이 탄생을 했다. 딱 4일 전부터. 자, 그리고 주말에도 올려드렸어요. OLED라는 섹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관심이 없으셨는데 세력이 들어왔기 때문에 삼식이가 영상을 가져온 게 아니겠습니까? 자, 사실 주말에 올려드렸던 영상이었죠. 자, 거기서 삼식이가 정확하게 세경하이테크, 삼성 디스플레이의 1차 협력사로서 독점 공급을 하고 있다. 딱 하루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 아니겠습니까? 자, 그때 가격대가 어디였어요? 6,900원 라인이었어요. 자, 이때 받으셔서 공략만 하셨더라도 오늘의 상한가 폭등 시세 다 드릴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삼성 디스플레이 1차 협력사 독점 기업은 OLED 핵심 기업으로 애플 아이폰까지 납품이 가능합니다. 당연하겠죠. 이러한 종목군들 딱 리스트 받으시면, 자, 얼마나 이 월요일장부터 급등 시세 먹기 쉽겠습니까? 자, 같이 함께 하시는 분들께서 삼식이 또 응원의 메시지 올려주셨는데요. 자, 항상 여러분들 계좌 폭등 나올 때까지 삼식이가 핵심 종목군들 투자 포인트 방향 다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명님, 하느니님, 또 신희님 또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OLED 종목이라 사실 관심이 없어요. 자, 그런데 오늘 우리 삼시랑 같이 함께하는 소통방에서 오전 8시부터 자, 페라리에 이어 마이바흐까지 삼성의 OLED가 이제 애플의 아이폰, 폴더블 아이폰에도 쓰이죠. 그리고 페라리 자동차에도 자, 이렇게 자동차 내부의 시스템에 들어가게 됩니다. 전기차에. 그리고 마이바흐까지 이제 삼성의 OLED가 들어가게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 삼성 디스플레이 공급사들 어떻게 될 수 있겠어요? 실적이 폭발하듯이 증가하는 구간들에 들어설 수 있죠. 자, 그리고 오늘 상한가를 갔었던 세경하이테크 어떠한 이슈가 나왔겠습니까? 자, 정확하게 이거 언제 올려드렸었어요? 세경하이테크 오후 2시에 딱 소식을 올려드렸었는데, 삼성 디스플레이 폴더블폰 필름을 독점한다. 애플 폴더블 기대감으로. 자, 이제 그러면 이제 주가가 어떻게 되는 구간입니까? 13,000원부터 주구장창 하락했다가 이 5,000건, 6,000건이 뭐였겠어요? 세경하이테크의 저항권이겠죠. 주가가 다시 반등을 했다가도 밀린 지점들이 어디예요? 과거 2024년 8월달, 9월달 딱 이 지점 저항을 받았던 구간들까지 최근 밀렸다가 대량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더 이상 이 밑까지 빠지지 않고 OLED, 이제 애플의 OLED 이 실적이 나오는 구간들에 들어섰기 때문에 주가 상승을 자, 어디까지 보여줄 수 있겠어요? 밑바닥 저점 두 번 찍었으면 13,280원 가는 구간들까지 상승 흐름들을 보여줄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그냥 급격하게 상한가를 말아버렸던 것이고, 앞으로 조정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개인의 관심도가 줄어든 구간들 분명히 매물대 부근에서 조정하다가 또 재차 날아가는 구간들이 있을 겁니다. 미리미리 이런 소식들 추천주 6,000원대 삼식이가 언급드렸었는데 담아놓으신 분들께서는 그냥 쉽게 폭등 시세에 들 수 있었다는 거예요. 소통방에만 들어오셨더라도 오늘의 상한가 종목 공략할 수 있었고, 자, 오늘 소통방에서 어떠한 종목도 드렸습니까? 7월 17일 편입 종목 35,700원. 소형 원자로 이제 캐나다 쪽 매출이 3분기부터 본격적으로 잡히기 시작하면서 소형 원자로 핵심 종목이 된 태용 35,700원 선에 바로 지난 금요일 잡아드렸었는데요. 아주 시원한 폭등 장세가 나왔습니다. 장중 상한가까지 갔다가 장이 끝나고 27%에 위치해 있고요. 이 태용을 35,000선에 받으신 분들께서는 그것도 지난주 금요일이었죠. 자, 어떻게 했습니까? 그냥 말 그대로 그냥 폭등 상한가 먹을 수 있었다는 것이죠. 자, 삼식이가 과거에 태용 종목도 영상을 하나 남겼었는데요. 자, 그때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태용 종목 같은 경우에 2020년대, 2017년대 매물건들 그 지점이 2만 중반권이었어요. 여기 라인 때 뚫고 가면은 추가 폭등이 4만선, 5만선까지 나올 수밖에 없다. 딱 주봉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린 부분들 결과적으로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아주 시원한 폭등 시세를 들 수밖에 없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차트 분석까지 해드리면서 우리 100% 무료 소통방에서 같이 함께 하면서 딱 짚어드린 거 아니겠습니까? 자, 소통방에서 이렇게 세력의 자금들이 들어온 종목군들을 5월 달에도 18,000원, 자, 그리고 5월 30일에도 23,000원 딱 잡아드렸죠. 최근에 이 3만선에서도 잡아드렸었는데 결국에 만원권, 2만원권, 3만원권에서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세력의 매수 자금들이 들어온 종목군들만 딱하니 공략을 해드릴 겁니다. 자, 삼식이랑 행복 투자하셔서 계좌를 시원하게 불려나가실 분들 비공개 무료 주식 공방에 입장을 해주셔야겠죠. 밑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을 딱 문자를 보내주시면 자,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세력의 매수 자금들이 들어온 종목군을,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 OLED 종목군들이 앞으로 추가 상승을 보일 수 있는 종목군이 과연 무엇이고 왜 앞으로 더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지, 네, 삼식이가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수급들이 들어왔으니 세력의 매집이 끝났으니 뉴스를 띄우는 거예요. 오늘도 세경하이테크 이미 매집이 완료됐고 주가를 띄우는 것이고, 앞으로 애플의 OLED 폴더블 폰뿐만 아니라 각종 전기차, 자동차 쪽에 삼성 OLED 공급 계약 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소식들 이미 소통방에서 아침 7시, 8시, 2시 연속적으로 삼성 OLED에 대한 이슈들 바로 바로 보내드렸었고요. 자, 삼식이가 우리 연구소 채널에서 딱 두 개의 영상을 남겼어요. 이제 OLED 갈 것이다. 딱 4일 전부터 남겼습니다. 영상 남기면서 우리 보고 들어오신 분들 어떤 자료 드렸어요. 자, 이제 애플이 폴더블 아이폰을 공개하는 일정이 2026년도 나온다고 했죠. 그것을 미리 선 예약하는 구간들이 2026년도 2분기부터 아마 시작이 될 텐데 그때 이미 신고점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주가는 선반영하기 때문이죠. 자, 이쪽에 오늘 상한가를 갔었던 세경하이테크, 이녹스 첨단소재, 파인엠텍 다 그거 언제 올려드렸어요? 금요일에 딱 자료를 보내드리면서 삼성 디스플레이 핵심 수혜주들 파인엠텍, 이녹스 첨단소재, 세경하이테크 다 올려드렸단 말이죠. 이런 정보를 미리 알고 계셨더라면 오늘의 세경하이테크, 자, 또 뭐겠습니까? 또 이녹스 첨단소재 어떻게 갔어요? 이녹스 첨단소재도 야, 이거 18% 급등했네요. 자, 그리고 기존에 올랐었던 덕산 네오룩스도 아주 시원한 시원한 상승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자, 삼식이가 주말에 올려드렸던 영상 안에서 다 포인트는 짚어드렸어요. 세경 하이테크도 언급드렸었는데, 자, 삼식이가 OLED 이 종목은 꼭 한번 지켜보자. 드디어 5년 6년 만에 하락을 딛고 일어난 종목이기 때문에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군들 딱 짚어드린 내용이 있습니다. 주말에 올려드렸던 종목군 다시 한번 들어보고서 오늘의 관점에서 어떤 종목군들을 끌고 가셔야 될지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들어보도록 할게요. 대장주 파인엠텍이 이제 신고가 돌파 시세를 보여줘야 되는 그 명확한 증거가 나왔습니다. 지난주 목요일에 소통방에서 파인엠텍의 신규 시설 투자 공시를 하나 보여드리면서 폴더블 시장 확대 대응 또 초정밀 레이저 capa를 확대시키겠, 많은 금액은 아니지만 175억의 시설 투자 공시를 냈습니다. 여기에 대한 부분들을 좀 해석을 도와드리면, 파인엠텍은 삼성 디스플레이에 힌지를 독점 공급하고서 삼성 폴더블폰과 또 중국 스마트폰에 힌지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애플의 금속판 주문량 중 80% 이상 파인엠텍이 담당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2026년도 아이폰의 폴더블 1000만 대 목표 소식이 나왔을 때는 지금 1만원권, 주가가 1만원권이 아닐 수 있다는 것이, 주가가 2만원권이 될 수 있고 3만원권이 될 수 있습니다. 항상 주식을 할 때 대장주를 공략을 하셔야 되는데, 이번 OLED 또 폴더블폰 핵심 수혜주는, 대장주는 바로 뭐겠어요? 파인엠텍이라는 것이죠. 파인엠텍만큼은 좀 중장기로 가져가 봐도 좋을 것 같고요. 애플의 수혜 금속판 주문량의 80% 이상 파인엠텍이 가져가면서 시설투자 공시도 나왔으니까요. 자, 이번 시설투자 공시에 대한 투자 목적, 바로 폴더블 시장 확대 대응이었습니다. 거기에 또 내장 힌지, 메탈 플레이트를 주력으로 공급하는 파인엠텍이 이 OLED 패널 내부에 장착이 돼서 충격과 보호 역할을 하는 것이죠. 메리츠 증권 연구원은 애플이 폴더블 아이폰에 대한 주름이 없는 메탈 플레이트 생산에 있어서 어떤 것을 채택했다는 겁니까? 바로 레이저 드릴링 공정, 이것을 채택을 했다는 거예요. 또한 2026년도 하반기에 삼성전자도 갤럭시 Z 폴드 8을 출시를 하는데 이 레이저 drilling metal plate를 도입을 한다고 합니다. 삼성전자의 갤럭시 Z 폴드 8과 애플의 폴더블폰 신공정, 그 수혜주로 파인엠텍이 탄생을 한 것이 2025년도 뿐만 아니라 앞으로 2026년도까지 계속적으로 폴더블 수혜 포인트로 파인엠텍이 장중에 움직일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께서 꼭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대장주이니만큼 주가가 지지부진하더라도 가져볼 만한 것 같습니다. 기타적으로 PI 첨단 소재가 금요일에 상당히 많은 투자분들의 관심을 받았었는데 양매수 포지션들이 들어왔습니다. 외국인 기관계들의. 자, PI 첨단 소재 내용을 살짝 보시면 기존의 SKC와 코오롱 인더스트리의 합작회사였는데 08년도에 글로벌 화학기업 아케마의 인수를 당했죠. 최대 주주가 변경이 됐고요. 디스플레이에 사용되는 폴리이미드의 글로벌 시장 점유율 1등 기업입니다. 자, 이거 아이폰 신규 모델의 필름 공급을 2분기에 추가로 시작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 특히나 금요일에 왜 이렇게 상승을 많이 보여줬는지 OLED 폴더블폰 모멘텀뿐만 아니라 리튬 배터리에 들어가는 바인더, 이 폴리이미드 필름도 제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PI 첨단 소재가 뭐 단일 이슈로 간 것이 아니라 2차전지와 OLED 폴더블 모멘텀으로 상승을 주었다는 것이죠.
양매수 포지션들이 들어왔는데 주가가 실적 부진으로 인해서 상당히 지지부진했습니다. 67,000선을 찍고서 바닥권 거의 뭐 5분의 1 토막 난 지점을 기점으로 최대 거래량들이 터지고 있어요. 지난 전고점 라인대들도 단 한 번에, 단 하루 만에 주가가 올라왔는데요. 전고점 라인대까지 대량, 평소 대비 대량 거래량을 발동하면서 올라온 만큼, 또 그 주체들이 외국인 기관계였던 만큼 PI 첨단 소재가 또 다음 주 돌아온 장세에서도 추가적인 시세를 펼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PI 첨단 소재가 전 매물대 3만원 라인대에 있는 만큼 추가적인 시세가 앞으로 나올 수 있다는 점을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타적으로 세경하이테크, 우리 소통방에서 애플의 폴더블폰 공급망 현황을 보여드리면서 뭐 세경하이테크, AP시스템, 이녹스첨단소재, 파인엠텍, 덕산네오룩스 이렇게 언급을 드렸었는데, 사실 대장주는 파인엠텍이고 앞으로 2026년도 출시 모멘텀을 앞두고 중장기적으로 오를 수 있는 종목군들이 있겠죠. 그런 종목군들을 간단하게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경하이테크 금요일에 8% 상승했는데요. 삼성 디스플레이 1차 협력사고요. 2019년도부터 삼성 디스플레이 독점 공급을 진행 중입니다. 다양한 폴더블 기능성 필름 선행을 개발을 하고 있고요. 저점 라인대 지지를 이제 해주고 거래량들이 좀 평소 대비 좀 강하게 올라왔습니다. 추세를 완만하게 상승 추세로 그려나갈 것으로 보이고요. 지난 시간에도 사실 언급드렸었던 종목인데 이틀 급등 시세의 기점 이후로 신고점을 찍고, 자, 종가는 5일선 근처에서 마감했습니다. 이러한 라인들 좀 4만선 지켜나가면서 재차 상승을 펼쳐나갈 것으로 보이고요. OLED 핵심 부품을 삼성 디스플레이 비롯한 글로벌 패널 업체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상승 저점을 높여나가면서 상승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으니 매물권 부근이 있는 5만선 부근으로의 점진적인 상승 흐름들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하락했을 때 이러한 OLED 핵심 수혜주들은 담아가시면 좋겠죠. 자, 그리고 KH바텍입니다. 사실 이때 거래량이 터졌던 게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휴머노이드 로봇 사업을 한다고 해서 올랐었다가 최근에 또 거래량들이 터지면서 신고점을 갱신하고 있는데, KH바텍 같은 경우에는 단말기 힌지 모듈에 대한 특허를 또 보유 중이고요. 자동차 부품 사업과 로봇 부품 사업까지 신사업을 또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뭐 이러한 종목도 있다. 관심 종목에 저장하시면 좋겠고요. 또 비주류 종목으로 인터플렉스, 인쇄 회로 기판 공급 기업들이 있습니다. 또 BHI, 또 소외주들이죠. 또 이녹스 첨단 소재, 지난 시간에 언급되었었던 종목들이 있었고요. 자, 이렇게 삼식이랑 오늘 2026년도 애플의 폴더블 아이폰 출시, 그리고 갤럭시 Z 폴더블 Z8, 8 시리즈 출시 모멘텀들이 다가오고 있는 시점이죠.
자, 그동안 2007년도부터 2023년도 애플을 만들었었던 그 실적의 기반이 거의 아이폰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매출 비중이 거의 50%인데요. 폴더블 폰 출시 2026년도 나오고 있는 시점, 새로운 변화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모멘텀에 자, 집중을 해주신다면 오히려 남들이 뭐 신고점에서 추가 신고점을 노리는 방산, 조선, 바이오, 최다 주도주 안에서 흐름들이 어떻습니까? 최다 신고점에서 신고점을 노리고 있는데 지금 애플의 출시 모멘텀을 받는 종목군들은 OLED, 폴더블 종목군들이죠. 자, 지난 3, 4년 동안 최고치에서 거의 50% 이상의 주가 하락이 있었던 종목군들이었는데 최대 거래량들이 터지면서 반등 시점을 그려나가는 지점이라는 것이죠. 그것이 OLED, 폴더블, 애플 수혜주들이고, 어제 영상에서 대장주라고 말씀드렸었던 우리 파인엠텍, 자, 고점을 돌파하고서 6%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 경고가 사실 걸리고 나서는 급등 시세를 내면 정지를 당하죠. 그런데도 자, 오늘 경고를 담았음에도 신고점을 돌파했음에도 메인 기관계에 계속적인 신고가 수급들이 들어왔습니다. 제가 어제 만원권에만 담아 놓더라도 기본적으로 50% 급등 시세는 먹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15,000선, 바닥권 6,000선에서 2배, 3배 주가를 띄워서 시세 차익을 먹으려는 세력들이 나올 것이다 라고 봤기 때문에 이 6,000선, 7,000선에서 강력한 거래량들이 들어왔던 만큼 그 주가 대비 두세 배를 띄우려면 자, 15,000선에서 20,000선 라인까지는 갈 것 같아요. 시총도 4,400억 수준이죠. 그래서 이번 경고 시점 조정이 오히려 기회가 될 종목일 것 같습니다. 파인엠텍을 기반으로 한 순환매 장세가 나오고 있는데요. 우리 세경하이테크도 자, 수급들이 좀 들어왔다. 지난 매물건들은 뭐 기본적으로 9,000선이라고 말씀드렸죠. 9,000선, 만원선 강력하게 또 상한가로 말아버린 만큼 자, 요쪽 이 9,000선 만원선에서 조정폭들을 그려나가면서 이 13,000원권으로 향하는 시세가 나올 것 같습니다. 덕산 네오룩스도 어때요? 덕산 네오룩스도 자, 어제 음봉이 나왔을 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다시 올라갈 것이다 했더니 5일선 기점으로 상승 흐름들이 펼쳐졌습니다. 내일은 오늘은 사실 세경하이테크가 또 이녹첨단 소재가 올랐지만 내일은 또 다를 수 있다는 것이죠. 덕산 네오룩스가 자, 오늘 고점에서 마무리했으니 추가적인 시세가 이렇게 나온다던가, 자, 아니면 오늘 PI 첨단 소재가 음봉이 올라가는 척하고 음봉이 나왔으니까 자, 이거 5일선이 정확하게 이렇게 올라오지 않겠습니까? 자, 저항 포인트 한번 뭐 이런 식으로 받아주고서 급등을 한다던가, 자, 이러한 파인엠텍 대장주를 필두로 한 파인엠텍, PI 첨단 소재, 덕산네오룩스, 뉴파워프라즈마, 세경하이테크, KH바텍. 자, 이러한 OLED 관련주들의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삼식이가 이렇게 이미 뭐 3일, 4일 전부터 OLED 쪽에 수급이 들어왔다. 단기간 상승 확률도 높고 가져가기만 해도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종목군들 많이 잡아드렸습니다. 소통방에서도 이미 애플 폴더블폰 공급망 현황 딱 짚어드리지 않았겠어요. 들어오시기만 해도 앞으로 성장성과 실적 포인트로 동시에 받을 수 있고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도 여러분들께서 받아갈 수 있습니다. 자, 더 이상 흔들리지 말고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군들을 공략하실 분들께서는 숫자 7번 눌러주시고 소통방 입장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사실 어제 영상에서 OLED 대장주 애플의 폴더블 아이폰 출시 모멘텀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 이유에 대해서, 자, 애플의 전체 판매량이 아이폰이 50%를 차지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제 그럼 폴더블 폰이 대세가 되면서 삼성 디스플레이의 수혜를 받았던 부품주들이 애플의 수혜를 받게 됩니다. 얼마나 많은 수익 창출이 될 수 있겠어요. 이러한 포인트만 짚으셨더라도, 자, 그동안 5년 동안 하락했었던 종목군들의 강한 첫 수급들이 들어왔을 때 잡아가기만 하더라도, 자, 이 종목들 기본 30% 먹을 수 있다고 언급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파인엠텍 대장주로 내장 힌지 공급 모멘텀, 애플의 금속판 주문량 중 80% 이상을 차지할 것이라고 언급드렸었고, 자, 그 다음에 PI 첨단 소재, 프랑스의 아케마에 인수당한 기업이죠. 폴리이미드, 이 디스플레이에 사용되는 폴리이미드의 글로벌 시장 점유율 1등 기업입니다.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내일도 올라갈 것 같고, 세경하이테크 어제 말씀드렸던 세 번째 종목으로 딱 꼽아드렸잖아요. 1차 협력사, 독점 공급, 자, 필름 선행개발, 폴더블 선행개발 아니겠습니까? 그럼 결국 오늘 상한가를 갔듯이 밑에 따라오는 종목도 간다는 거예요. 제가 또 순위권에 해당하는 종목들 다 가지 않았겠습니까? OLED 핵심 부품, 삼성 디스플레이, 패널업체 공급, 자, KH바텍, 자동차 부품, 로봇 부품, 힌지 모듈, 자, 그 다음에 인터플렉스 인쇄로 기판, BH 인쇄로 기판, 이녹스 첨단 소재도 어제 말씀드렸었는데요. OLED 필름과 회로 소재, 패키지용 소재를 주요 제품으로 제조를 하고 있습니다. 순환매 장세가 돌면서 이러한 종목군들이 계속 상승을 보여줄 것 같고요. 자, PI 첨단 소재와 덕산네오룩스, 그리고 파인엠텍까지 좀 다음번 주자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렇게 삼식이랑 세력이 입성한 OLED 핵심 대장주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이었는데요. 벌써 영상을 세 번째 갖고 오고 있습니다. 급등한 종목이 얼마나 많습니까? 늦게 사면 늦는다는 것이죠. 자, 삼식이 이렇게 여러분들 폭등 수익 날 때까지 핵심적인 세력의 종목군들을 가져올 겁니다. 같이 함께 하실 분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댓글에 폭등 한 번씩 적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삼성 OLED, 애플의 공급망에 편입되면서 핵심 부품사들이 급등하는 순간, 자, 이제 폭등의 순간들이 여러 개 다가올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하도록 하겠고요. 자, 삼식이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주식으로 꾸준한 수익 계좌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떠한 투자 전략을 취하셔야겠습니까? 바로 세력의 자금들이 이동한 핵심 주도주로 투자를 이어나가셔야겠죠. 삼식이랑 같이 함께하는 100% 무료 주식 공부방 18,500분께서 같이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 핵심적인 세력의 주도주를 같이 말씀드리고 있죠. 12월 30일 추천드렸었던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전자의 로봇 핵심주로 콜옵션 발동인 12월 30일 시그니처 종목으로 드렸습니다. 그 시점 이후로 10만원권부터 42만원까지 300%의 상승 흐름들을 보여주었고요. 자, 같이 함께하는 분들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미친 폭등 수익들 다 가져가셨습니다. 자, 1억 4천만원의 수익, 2억의 수익, 수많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폭등 수익 부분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같이 가져가셨고요. 자, 이렇게 레인보우 로보틱스 추천 받으시고 100% 넘는 수익금 축하드리겠습니다. 소통방에만 들어오셨더라도 이런 핵심적인 종목에서 수익금 챙겨갈 수 있으셨겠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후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오션, 한화시스템, 한화, 자, 한화그룹의 핵심 세력의 주도주를 같이 추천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1월 24일 40만원권에 잡아드리고 나서 방산 황제주에 거의 100만원에 육박하는 100%의 시세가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로 한화오션 12월 11일 33,000원권에 잡아드리고 나서 그 기점으로 96,500원 선까지 단기 300%의 폭등 시세가 나왔고요. 한화시스템 27,350원 2월 7일 이 시점 잡아드리고 나서 방산의 대공방 핵심 수혜주로 70,900원까지 250%의 폭등 수익 우리 여러분들께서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화 2월 12일 33,400원, 2월 12일 이 구간이었죠. 잡아드리고 나서 5만원까지 단기 1파동 시세 그 위쪽으로 10만원까지 잡아드린 가격 대비 300% 이상의 폭등 수익을 여러분들께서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방산의 핵심 세력주들로 우리 여러분들께서 계좌 폭등 수익금을 다 챙겨갈 수 있으셨겠죠. 실제로 한화의 방산주들 받으신 분들께서는 한화 지주사뿐만 아니라 핵심적인 세력의 종목군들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습니다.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50% 급등 시세들, 기본적으로 100% 넘는 수익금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딱 챙겨갈 수 있으셨겠죠. 자, 그리고 금리나 3단계 사이클에 방산의 한화나 원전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기업들이 1차, 2차, 3차 파동에 이어 1개월에서 3개월, 6개월까지 지속적으로 이어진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3월 10일 두산 에너빌리티 26,500원 선에 또 좋은 매수 기회라고 추천을 드렸. 4월달부터 주가 2만원부터 7만원까지 300% 넘는 폭등 시세를 보여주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의 300% 넘는 급등 수익, 우리 여러분들께서 얼마나 많이 챙겨가셨습니까? 6월 수익, 자, 무려 4,200만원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계속적으로 70% 1,400만원, 그리고 125% 1억 원의 수익 인증글, 두산에너빌리티로 무려 3억 원의 수익 인증글까지 원전 대장주의 두산에너빌리티에 투자하시면 하셨더라도 말 그대로 폭등 수익권들을 다 챙겨갈 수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처럼 수익률 100%의 상승이 준비된 시장 주도 종목군들을 공략한다면 자, 자산을 불려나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을 매수하지 않는다는 것은 시장이 주는 보너스를 발로 차버리는 것이랑 다를 게 없다는 것이죠. 선택은 자유겠지만 100% 무료 주식 공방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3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시랑 행복 투자하신 분들께서는 같이 함께하는 비공개 주식 공방이 있죠. 너무 많은 분들께서 들어오고 있으셔서 마감 임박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무료 주식 공방에 입장하실 분들께서는 밑에 보이시는 5017번에 9028번으로 숫자 7번을 문자를 보내주시면 세력의 주도주를 공략할 수 있는 주식 공부방 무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저희는 절대 귀찮게 전화드리지 않고요. 문자로만 보내드린 링크 클릭하시고 우리 주식 공부방 입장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만 반드시 숫자 7번을 문자를 보내주셔서 입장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혼자만 들어오지 마시고요. 주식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또 지인분들이나 가족분들한테 7번 같이 말씀해 주셔서 들어오시면서 같이 공부해 나가시면서 수익을 쌓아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반드시 입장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앞으로 삼식이는 원대한 DS경제연구소 채널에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세력의 주도주 영상을 가져올 겁니다. 자, 말 그대로 미친 폭등 수익권을 가져올 수 있는 핵심 주도주, 그러한 종목군들만 공략할 수 있게 브리핑 영상을 가져올 거예요. 제 영상을 보시고 자산을 불려나가실 분들께서는 반드시 자, 구독을 눌러주셔야 다음 진도도 따라갈 수 있으시겠죠. 다음 세력의 주도주를 공략하실 분들께서는 구독 반드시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우리 여러분들 계좌에 폭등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준비하고 있는 시점, 자, 우리 여러분들께서 댓글에 폭등 한 번씩 적어주시면 제가 또 추가 영상을 계속적으로 가져올 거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응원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다음 세력의 주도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서 감사합니다.